이번 유니클로 화이트 마운티니어링 콜라보레이션 솔직히 그냥 지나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 퀼팅 자켓? 어? 이거 뭐야? 디테일이 너무 좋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구독자분들과만 공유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빨리 영상 만들어봤어요. 이거 단언컨대 유니클로 역사상 저는 가장 완성도 높은 퀼팅 자켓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뭐야 이거 그냥 깔깔이 아니야? 이런 건 어떻게 입는 거야? 하실 테지만 이거 군대 다녀온 남자분들은 알 거예요. 이런 제품들 겨울에 그냥 사무실이나 집에서 반팔에다가 실내에서 하나만 걸쳐보세요. 은근히 엄청 따뜻하고 솔직히 나중에 코트나 아우터 이너로 입어도 패딩보다 훨씬 따뜻합니다. 얼어 죽어도 코트지 패딩 빵빵해서 멋 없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분들 안에 이런 거 받쳐 입고 입으면 겨울에 패딩 살 필요 솔직히 없어요. 근데 이거 진짜 깔깔이 같잖아. 이 인식을 지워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 화이트 마운티니어링과 콜라보, 그 밀리터리, 군복, workwear, 아웃도어 캠핑 파카들의 요소를 더 진하게 넣되 깔깔이 이상의 매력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여러분이 너무 깔깔이 느낌이 아닌 캐주얼하고 좀 트렌디한 감성으로 스타일리시하게 입기에 훨씬 좋습니다. chino 팬츠에 이거 입으면 캐주얼한 맛 그대로 살고요. 그리고 블랙 컬러는 이런 퀼팅 자켓으로 잘 안 나오는데 이번에 출시되어서 techwear 느낌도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 화이트 마운티니어링의 디자인과 기술력, 소재부터 한 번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탱글하고 바스락거리는 나일론 백 퍼센트로 제작된 소재입니다. 깔깔이 보면은 이게 보풀도 쉽게 일어나고 물 닿으면 보통 쉽게 젖어버리잖아요. 그런데 이런 원단은 보통 장시간 방수 기능은 아니겠지만 이 가벼운 생활 방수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풀도 별로 안 일어나요. 바람막이나 여러분 나일론의 바스락거리는 그 windbreaker 원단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광빨도 별로 없고 터치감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재밌었던 점은 이 충전재로 솜이 아닌 재사용 우모가 들어가 있다라는 점이었는데 우모가 이게 아마 오리털이나 구스일 거예요. 솜 같은 경우는 조금 있으면 숨이 빨리 죽고 공기층이 좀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는 감이 좀 덜하잖아요. 근데 솜털과 깃털 비율이 팔십오 대 십오로 솜털량이 꽤 많아서 충전감이 일반 폴리솜보다는 더 좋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제품 안쪽을 살펴보면 재미있는 부분이 겉감과 다르게 폴리 원단 그리고 나일론 원단들이 좀 들어가 있는데 광택감이 살고 훨씬 더 실키하고 부드러운 터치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켓 같은 거 입으면 안쪽에 촉촉한 안감 들어가 있는 거 아시죠? 그게 따로 들어가 있어요. 확실히 없는 거보다 이런 안감을 넣어주니까 착용감이 더 확 살더라고요. 이것도 사실 일반적인 퀼팅 자켓에서는 같은 재원단으로 싹 다 돌려버리잖아요. 근데 디테일한 원단 차이를 줘서 착용감과 터치감을 훨씬 더 좋게 만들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소재에서부터 벌써 부분 부분 내추럴하면서 탄탄하고 안쪽에는 고급스러운 안감의 터치감까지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뒤집어서 한번 까보세요 여러분. 이거 이 제품 일반 퀼팅 자켓에 비해 부티가 난다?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솔기 부분 싹 다 싸놓은 거 굉장히 완성도 있고 깔끔하게 잘 느껴지죠? 일단 원단이나 이런 파츠 부분만 봐도 얼마나 신경 써서 만들어져 있는지 여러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 옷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면 일단 가로로 파도가 치는 모양의 퀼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니언 퀼팅이라고 하는데 전형적인 밀리터리 군복의 퀼팅 방식이죠. 화이트 마운티니어링이라는 브랜드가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군복이나 각종 workwear에 기반한 실용적인 옷을 제작하는 일본의 진짜 진또배기 브랜드예요. 이 브랜드 제품 보면 기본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뭐 육십만 원 그 이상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옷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충실하고 고퀄리티 실용적인 옷을 만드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무튼 애초에 베이스 자체가 군복이나 밀리터리, workwear 베이스이기 때문에 화이트 마운티니어링의 짙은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제품인 퀼팅 자켓에 어니언 퀼팅 같은 군복 디테일의 스티치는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정말 꼼꼼하게 잘 만들어졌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던 부분은 이 등판 요크 라인을 보면 되는데요. 퀼팅 간격, 라인들을 이렇게 잘 맞춰놓은 게 보이시죠? 디자인적으로 스티치가 꽤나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저 역시 이런 유니클로의 꼼꼼한 디테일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앞단 플라스틱 스냅은 일반 몸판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테이프를 덧대서 달아놓았는데요. 스냅을 뜯을 때 나일론 같은 경우는 원단이 약해서 손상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찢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보강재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심지어 이 테이프 소재도 약간 광택감이 흐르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하게 듭니다. 여러분 이거 실물 한번 보세요. 자, 가슴 부분에는 물건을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 지퍼 주머니를 넣어 놓았습니다. 아웃도어 파카류에서 많이 보이는 디테일로 화이트 마운티니어링의 색깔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이네요. 목 부분을 보면 일반 퀼팅 자켓에서는 이런 아웃도어적인 디테일을 최대한 배제하고 그냥 라운드로 심플하게 굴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카라가 좀 스탠드 카라여서 아우터로 단품으로 입었을 때도 훨씬 자연스럽고 멋있어요. 자, 그리고 밑단을 살펴보면 앞과 뒤 기장 차이를 주고 둥글게 말아서 트임까지 만들어 놓았습니다. 실용성은 둘째 치고라도 그냥 미적으로도 예쁜 것 같고요. 잘 보시면 일반 퀼팅 자켓에 비해서 길이감이 좀 길거든요. 이렇게 앞부분 기장은 짧고 뒷부분 기장이 길면은 앞에서 보았을 때는 너무 길어 보이는 게 없어서 사람의 인체 비율을 더 좋게 만들어주고요. 그러면서 뒷부분은 엉덩이를 적절히 가려서 너무 똠방한 이너용 자켓처럼 보이는 것이 아닌 살짝 기장감 있는 안정적인 자켓의 형태감을 더 살려줍니다. 자, 이런 기장 차이도 사람이 입었을 때 그 밸런스, 그리고 비율이 훨씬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세밀한 디테일이라고 저는 보여요. 계속 볼수록 진짜 이거 이너용 퀼팅 자켓이 아니라 아우터용 자켓 대용으로도 예쁘게 입고 다니기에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반복해서 듭니다. 그 외에도 주머니는 옆 라인에 끼워놓되 히든으로 스냅을 달아놓아서 물건을 넣어서 보관해 놓을 수도 있고요. 손목 부분은 고무줄 밴딩으로 적절히 조여서 바람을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요, 옷을 한번 입어보시면 이게 생각보다 감동적인 포인트들이 조금 더 담겨 있습니다. 우선 소매는 각진 어깨가 아닌 부드러운 레글런 소매 패턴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 소매 자체를 보면 세장 소매거든요. 잘 보면은 봉제 라인이 휘어져서 들어가 있는데 소매 패턴을 세 개로 쪼개놓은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소매를 쪼갠 이유는 팔이 굽어지는 형태에 맞게 패턴을 곡지게 구성해서 입체적으로 제작하려는 것인데, 이게 화이트 마운티니어링 같은 기능성, 인체의 활동감을 중요시하는 브랜드의 강점이 정말 잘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켓들이 두 장 소매는 많이 봤는데 세 장 소매는 처음 본 것 같거든요. 그 외에도 등판이나 요크라인, 옆판 패널 등을 추가해서 곳곳에 미세하게 눈에 띄지 않는 입체감 등을 살려줍니다. 사실 이런 게 그냥 쓱 보면은 일반 사람들 눈에는 보이지가 않거든요. 팔통을 세 개로 만든 걸 솔직히 누가 알겠어요, 이거를. 티가 진짜 안 나요. 근데 전체적인 핏감과 기장감, 통, 그리고 암홀 크기, 전반적인 옷의 부분 부분 요소들이 화이트 마운티니어링이라는 브랜드에서 세밀하고 정교하게 controlling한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컬러는 세 컬러가 나와 있습니다. 올리브와 카키는 거의 기본빵이죠. 근데 저는 블랙이 들어가 있어서 어 이거 블랙 구매하면 은근히 밀리터리적인 느낌이 아닌 현대적이고 좀 트렌디한 감으로도 입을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각종 기능, 인체 구조에 맞는 패턴, 밀리터리 아웃도어적인 무드를 진하게 담고 있으면서 이게 블랙 컬러로 출시된다? 약간 언밸런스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오히려 저는 이게 더 매력적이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퀼팅 자켓을 말씀드렸는데 저는 집 안에서도 입을 거고 집 밖에서도 아우터 그리고 자켓으로도 활용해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트 안에 심플하게 껴입어도 좋을 것 같고요. 후드티 위에 레이어드해서 트렌디한 스타일로 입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끗 다른 무드의 기능적이고 스타일리시한 퀼팅 자켓 찾으시는 분들은 그냥 오늘 말씀드리는 제품 무조건 입어보시고요. 전 여태까지 나왔던 유니클로의 모든 퀼팅 자켓과 견주어 보았을 때 그냥 역대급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비싼 감은 확실히 있겠지만 이거 돈값 무조건 할 겁니다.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 쇼핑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